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항상 박지현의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박지현 사랑은 내일 도망가 채널입니다. 오늘도 박지현과 관련된 특별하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최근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노래가 좋아에서 벌어진 놀랍고 감동적인 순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린 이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최근 케이비에스 노래가 좋아 제작진은 녹화 중 예기치 못한 감동적인 순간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프로그램 녹화가 진행되던 중 오십오 세의 한 참가자가 무대를 끝낸 직후 뜻밖의 깜짝 손님이 등장했습니다. 그 깜짝 손님은 바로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가수 박지현이었습니다. 박지현이 무대 위에 등장하자 참가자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쏟으며 충격과 감동에 빠졌습니다. 이날 방송의 주인공은 박지현과 아주 특별한 인연을 가진 참가자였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참가자를 보자마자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오랜만에 뵙습니다라고 인사를 건넸고, 참가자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눈물을 흘리며 그를 반겼습니다. 녹화 현장에 있던 제작진과 관객들 모두 예상치 못한 이 재회의 순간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박지현은 제작진과 함께 참가자와의 특별한 인연에 대해 직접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참가자가 자신의 돌아가신 아버지와 절친했던 친구였으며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뒤 자신을 아들처럼 돌봐준 고마운 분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지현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아저씨는 항상 저를 챙겨주셨고 제가 어른이 될 때까지 늘 곁에서 응원해주셨습니다라며 참가자를 향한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박지현과 참가자가 함께 나눈 소중한 추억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고 힘들었던 순간마다 참가자가 어떻게 박지현의 곁을 지키며 그에게 힘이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박지현은 그 순간들을 회상하며 눈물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아저씨가 없었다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감사하고 아버지처럼 존경하는 분입니다라고 말하며 참가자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특별한 재회는 녹화 현장의 모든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참가자는 영웅이가 이렇게 훌륭한 가수가 되고 나를 찾아줘서 너무 고맙고 뿌듯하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 너는 항상 노력하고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는 훌륭한 사람이다. 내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날 방송에서 특별히 참가자를 위해 준비한 곡을 불렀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아저씨와 함께 들었으면 좋았을 곡입니다라며 감미로운 목소리로 사랑은 늘 도망가를 열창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현장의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녹화가 끝난 후 박지현은 참가자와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아저씨가 지금까지 저를 위해 해주신 모든 것에 비하면 제가 드린 감사는 아주 작은 것입니다. 앞으로도 아저씨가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하며 그를 배웅했습니다. 이날의 이야기는 방송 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박지현의 진심 어린 태도와 그의 따뜻한 마음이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전했으며 많은 팬들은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진정한 인간미를 가진 아티스트다라며 극찬을 보냈습니다. 이 감동적인 사연은 단순히 한 방송에서의 재회를 넘어 사람들 사이의 인연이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과 참가자가 나눈 진심 어린 대화와 순간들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이번 감동적인 재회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과 진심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지를 보여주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참가자와 박지현의 인연은 단순히 과거의 추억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에도 여전히 서로를 향한 깊은 존경과 사랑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현장에서 촬영을 지켜본 관계자들은 이날의 재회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모두에게 큰 울림을 준 한편의 인생 드라마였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참가자는 박지현의 어린 시절을 곁에서 지켜봐 온 사람으로서 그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는 아티스트로 성장한 것을 보며 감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영웅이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 가수가 된 것이 마치 나의 자랑이 된 것 같아 뿌듯하다며 자신이 느끼는 기쁨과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날의 방송은 단순히 참가자와 박지현의 감동적인 재회에 그치지 않고 가족과도 같은 따뜻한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어린 시절과 그를 지탱해준 주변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어떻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을지 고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아저씨가 제게 주신 그 사랑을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할 수 있도록 음악을 통해 희망을 나누는 일을 멈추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날의 감동은 방송 이후에도 이어졌습니다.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공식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많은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며 박지현과 참가자에게 따뜻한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 시청자는 이런 이야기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감동을 주는지 모릅니다.
박지현 씨의 진심이 느껴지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진정한 영웅입니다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참가자를 위해 준비한 사랑은 늘 도망가 무대는 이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심이 담긴 가사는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들으며 함께 눈물을 흘렸고 그 순간만큼은 모두가 하나 되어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박지현의 매니저는 이번 방송에 대해 영웅 씨는 이번 녹화에 큰 의미를 두고 준비했습니다. 과거 자신을 지탱해준 분과의 재회가 방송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소식에 굉장히 감동을 받았고 이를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라며 그의 진심을 전했습니다. 또한 이번 방송이 단순히 감동을 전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 간의 소중한 인연과 사랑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박지현은 이 특별한 방송 이후에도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라며 감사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의 진솔한 태도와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며 많은 이들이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진정한 아티스트로 여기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은 음악과 인간적인 매력을 통해 대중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하며 그가 걸어가는 길이 단순한 스타의 길이 아닌 사람들에게 사랑과 위로를 전하는 진정한 영웅의 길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선한 영향력과 진심 어린 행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를 기대하며 그의 여정을 계속 응원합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방송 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지현이 깜짝 출연을 결정하게 된 배경이 공개되면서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따뜻한 마음이 시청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는 프로그램 제작진과 사전에 상의한 후 아저씨를 응원하기 위해 출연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날 주인공은 저희 아저씨입니다. 제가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아저씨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전달되길 바랍니다라며 자신보다 가족의 이야기가 중심이 되길 바랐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또 다른 가족의 사연이 공개되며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딸을 과잉 보호하는 아버지와 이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가족 간의 갈등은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고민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딸은 아버지의 과보호가 자신에게 큰 부담이 되었다고 호소하며 자신만의 독립적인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의 행동이 딸을 위한 것이었다고 주장했지만 아내는 이에 대해 딸에게만 지나치게 신경 쓰는 태도가 가족 전체의 균형을 깨뜨렸다고 지적하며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이 이야기를 지켜보던 패널들은 가족 간의 사랑이 지나치게 집중될 경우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언급하며 부모와 자녀 간의 균형 있는 관계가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부모의 지나친 보호가 자녀의 독립성을 저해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패널 중 한 명은 딸을 위한 아버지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되지만 이제는 딸이 스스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믿어주고 지켜봐 줄 필요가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박지현은 방송이 끝난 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번 방송에 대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가족 간의 사랑과 이해는 우리가 함께 성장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도 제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더 깊은 대화를 나눠야겠다고 느꼈습니다라며 가족 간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가족 관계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남편의 무뚝뚝한 태도는 아내에게 오랜 시간 동안 답답함과 서운함을 안겨주었지만 이번 대화를 통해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남편은 자신이 그동안 아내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점을 깨닫고 앞으로는 더 자주 아내와 시간을 보내겠다고 약속했다. 이 약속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남편의 태도 변화와 함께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한편 딸을 향한 남편의 과잉 보호는 가족 간의 새로운 갈등 요소로 떠올랐다. 딸의 결혼에 대한 남편의 지나친 걱정과 반대는 딸이 스스로의 삶을 계획하고 준비하려는 데 어려움을 주고 있다. 딸은 아버지의 사랑을 이해하면서도 자신만의 독립적인 삶을 살고 싶다는 의지를 보였다. 하지만 남편은 딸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인데 누가 딸을 나만큼 잘 돌봐줄 수 있겠냐며 걱정을 멈추지 않았다. 아내는 남편에게 딸도 이제는 어른이 되었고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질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며 딸의 독립을 존중해 줄 것을 권유했다. 이어 우리가 딸에게 모든 것을 다 해줄 수는 없다. 그녀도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남편은 아내의 말을 듣고 난 후 한참을 고민하다가 딸이 스스로의 선택을 존중받아야 한다는 점에 동의했다. 아내와 남편의 갈등은 단순한 가족 간의 문제를 넘어서 현대 사회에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부모의 사랑은 분명 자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지만 그 사랑이 지나칠 경우 자녀의 독립성과 자유를 억압할 수 있다는 점이 드러난다. 이 가족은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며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였고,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남편은 이후 딸에게 결혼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그는 내가 걱정이 많아서 그랬다. 네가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하길 바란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내가 상처를 받을까봐 너무 두려웠다고 말했다. 딸은 아버지의 진심 어린 걱정을 이해하며 자신의 삶에 대해 더 확고한 계획을 세워야겠다는 다짐을 했다. 이 대화는 가족 간의 갈등을 해소하는 데 있어 진솔한 대화와 서로에 대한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었다. 특히 남편은 앞으로 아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주말마다 드라이브와 외식을 계획하기 시작했다. 그는 돼지국밥 대신 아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선택하며 아내의 취향을 존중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었다. 아내는 남편의 이러한 작은 변화에 대해 고마움을 느끼며 오랜만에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다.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웃고 이야기하는 순간을 통해 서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다져나갔다. 딸 역시 부모님의 변화를 지켜보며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이 가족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정의 갈등과 해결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 앞으로도 이들은 서로를 존중하며 더욱 행복한 가족의 모습을 만들어 갈 것이다.